민지야. 응?
혼자, 음,
응? 너 좀 녹화되고 있어. 정신 차리고.
어려.
졸려 죽겠지?
아니, 목 아파요.
목이 아파?
아니, 좀 꺾었어.
아. 자. 오늘 할 내용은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얘기를 진행할 건데, 일단은 내용을 먼저 듣고 문제는 쭉 풀어보시면 됩니다.
네.
자, 피타고라스 정리. 일단은 이게 수학에서 도형에서 매우 중요한 정리 중에 하나지. 자, 세 명이 있어. 매우 중요한 수학자. <clears throat> 한 명은 지금?
피타고라스.
그지? 어, 첫 번째는 피타고라스. 두 번째는 누굴까요?
누굴까?
누굴까요? 닮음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엘,
탈레스.
알레스.
세 번째,
몰라요.
고일 때 나오는 내용입니다. 도형의 방정식에서
그렇군요.
점과좌표, 평면좌표에서 나오는 수학자 파포스.
그렇군요.
음, 이 세 명을 이제 수학에선 삼 대 현자라고 불러.
음.
그래서 이 내용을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 배우는 이유가, 그냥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모든 도형에서 얘네들이 베이스로 이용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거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 이 피타고라스는 일단은 중학교 때는 무슨 성질을 사용하지? 직각삼각형에서라는 고유의 성질이 있죠. 이건 중학교 내용이고, 이게 고등학교로 가면은 내용이 변형이 됩니다. 모든 삼각형에서 <clears throat> 성립하는 정리로 바뀌어. 그러니까 이때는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모든 삼각형에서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얘기해.
코사인 법칙이다. 이걸 보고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사용되는 내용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 자, 탈레스는 이 피타고라스하고 차이가 뭐야?
음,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관계를 확인을 한 거지. 근데 이 세 변의 관계가 어떤 관계를 만족할 거다? 제곱의 성질을 만족할 거다. 세 변의 관계가 제곱의 성질을 만족할 거다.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는 이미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탈레스라는 수학자는 뭘 확인한 거죠? 삼각형이 주어지고 어떤 선이 주어지면 각의 이등분선이 주어질 때 세 변의 무슨 관계?
비례,
비례 관계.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고등학교 때 많이 사용하는 도형 내용 중에 하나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요. 파포스는 삼각형에서 뭐가 주어질 때?
중심, 분사,
중선. 음, 삼각형의 중심은 아니죠. 어. 삼각형에서 중선이 주어질 때 세 변과 중선의 길이 관계를 <clears throat> 조사한, 그래서 이 세 가지 성질을 매우 중요한 성질로 이해를 해야 된다. 자, 일단 피타고라스 정리부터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자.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삼각형이 주어지고요. 빗변, 밑변, 높이가 주어졌을 때 만족하는 성질이 빗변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더라. 얘를 증명하는 것들은 여러 가지 성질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좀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탈레스가 갖고 있는 성질은 어떤 거였느냐? 삼각형이 주어지고 꼭지점이 설정되고, 이걸 보고 이제 내각의 이등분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비씨하고 만나는 점을 D라고 하면 얘가 만족하는 성질은 뭐였니? 얘 대
제, 제로,
얘가 얘 대 얘와 같다는 거. 그래서 에이비 대 얘 대 얘는 얘 대 얘니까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가 된다는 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쟤는 내각의 이등분선이고 에이비씨가 주어지고 얘의 연장선을 이등분하는 얘는 외각의 이등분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비씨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할 때 만족하는 성질은 에이비 대
네.
에이씨가 비디 대 디씨하고 같더라. 쓰는 건 똑같아. 에이비 대 에이씨, 비디 대 디씨. 이게 고등학교 때는 얘를 보고 내분점이다. 얘를 보고 외분점이다 라는 걸로 다른 말로 쓰니까 내분, 외분하고 탈레스가 직접적인 관계가 있더라. 자, 파포스 중선정리는 뭐였느냐? 삼각형이 주어지고요. 에이비씨가 있고 비씨의 중점을 잡고 얘와 마주보는 꼭지가 연결한 선, 이 선을 중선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여기서 만족하는 성질은 기억나니? 이 길이와 이 길이의 제곱의 합이 요 길이와 요 길이의 제곱의 합의 두 배와 같다.
음,
에이비 제곱과 에이씨 제곱은 두 배와 같다. 비엠 제곱과 에이엠 제곱하고 같다. 이 세 가지가 이제 가장 중요한 도형적인 성질이다. 삼각형에서 꼭 기억해야 돼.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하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신경을 쓰면 되고 뭐 조금 뭐 조심하면 되니까 요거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 놓으세요.
네.
자, 그럼 증명 한번 해봅시다. 자, 피타고라스 가장 대표적인 증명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 여기가 직각삼각형일 때 직각처럼 안 보여. 직각을 만들어야 돼. 직각을 직각을 매우 중요한 거야. 직각 너무 크다. 저쪽이 너무 커져. 그러면 직각을 만들자. 이러면 또 이등변 삼각형 나와. 아, 아, 또 그림 그리기 너무 힘들어. 직각을 만들자. 직각을 직각을 만들자. 직각을 만들자. 자, 대표적인 증명이 뭐야? 이쪽에다가
사각형, 정사각형,
음, 정사각형 하나 만들고요. 이쪽에다도 음, 정사각형 하나 만들고요.
정사각형,
이쪽에도 정사각형 하나 만들어서, 자, 이 길이를 A, B, C라고 놨을 때 정사각형이 됐고요.
정사각.
자, 여기에서 얘하고 일단은 얘랑 얘가 왜 기분이 나빠지지?
기분이 나쁘다고요?
응.
저, 저 정사각형 안 맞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응. 라인이 안 맞지. 역시 나는 미술학도가 아니었어. 응. 정류 라인 좀 맞춰주자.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얘랑 얘가 무슨 선이야?
그 평행선,
평행선이고, 얘랑 얘가 무슨 선이 돼?
평행선.
어. 기분이 안 좋지. 됐어?
와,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평행선 성질에 의해서 요 삼각형을 대각선을 그으면 얘랑 얘가 넓이가 같죠? 맞나요?
네.
자, 여기를 연결합니다. 그럼 요 삼각형이랑 누구랑?
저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평행선 성질에 의해서 넓이가 같죠? 그 다음 이쪽에다가 선을 그어서 수선의 발을 내리고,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같아요.
그냥 같다고 말하면 안 되죠.
잘,
닮음이요.
아니, 잘못, 아니, 네.
합동이죠. 그죠? 합동이죠. 합동. 변이 같고 변이 같고 사이각이 같아서 여기는 공통각이고 직각 직각이니까 그래서 에스 에이 에스 합동. 그래서 얘랑 얘가 넓이가 같아지고 그래서 요 삼각형이 다시 또 평행선 성질에 의해서 이쪽에 있는 얘랑 넓이가 같게 된다.
네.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와 요 부분의 넓이가 같아져서 결과적으로 여기 넓이가 이쪽 정사각형 넓이인 에이제곱과 같게 된다. 마찬가지로 이쪽 넓이가 이쪽 넓이와 같아져서 이 넓이가 씨제곱이었기 때문에 얘네들 더한 게 같아진다. 이게 대표적인 증명법 중에 하나.
네.
자, 그 다음 이제 탈레스 각의 이등분선 정리 증명. 내각의 이등분선부터 가봅시다. 이 삼각형이 내가 원하는 삼각형이 안 나오지? 자, 내각의 이등분선. 그러면 <clears throat> 에이비의 연장선을 긋고요. 그리고 C를 지나면서 얘와 평행한 선을 긋습니다. 그럼 동위각 억각 성질에 의해서 얘랑 얘가 억각으로 같고요. 얘랑 얘가 동위각으로 같네. 그래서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돼버려? 두 밑각이 같잖아.
이등변.
그지? 어, 이름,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얘를 보고 이라고 놓게 되면 다시 또 평행선 성질에 의해서 닮음이 형성이 되지. 누구랑 누가 닮음이야? A, B, D랑 E, B, C가 닮음이 돼서 A, B 대 B, E는 B, D 대
십이.
B, C가 되기도 하는데 일단 여기서 얘랑 평행하게 선을 하나를 더 그어줘.
네.
그럼 이제 여기를 F라고 놔보면 이제 이쪽에 있는 삼각형이 하나가 더 나오죠?
네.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 돼버리네.
음,
그럼 닮음비를 써보면 어떻게 돼? 에이비 대 에이이는 비디 대 에이에프. 그럼 에이비 대 누구는? 에이이는 비디 대
F,
에이에프가 되고, 에이이 길이는 뭐랑 같았어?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에이씨 길이랑 같았죠?
A, C,
에이에프 길이는 여기가 지금 평행사변형 맞니?
D, C.
음, 디씨 길이랑 같은 거지? 그래서 증명이 끝나는 거고.
음,
기억해야 돼.
네.
자, 마찬가지 에이비씨가 있고요. 얘의 연장선에서 외곽의 이등분선이 비씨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 증명 방식은 C에서 얘와 평행한 선을 긋습니다. 그 여기를 E라고 놓을게요.
네.
그럼 이제 평행선 성질에 의해서 억각으로 같고요. 동위각으로 같네요. 그럼 밑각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고요.
음,
여기서 닮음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에,
뭐랑 뭐가 닮음이야?
저, E, B, C요.
요거?
네, 요 삼각형이랑 A, 네, 그거요.
요거? 어, 왜 이렇게 마, 말을 하기 힘들어요, 오늘? 응?
집 가고 싶어요.
<laughs>
혼자 하니까 좀 그러네요.
야, 애들은 학교가 있잖아.
저, 저 내일 학교 가요.
어, 그래도, 응? 애들은 학교가 있는 거고 너는 학원만 있는 거고. 응? 그럼 여기서 닮음이 어떻게 돼?
어, 에, B야,
얘하고 얘가 에이비 대
네,
얘하고 같은 건가?
네, 네,
자, 여기서 다시 C에서 평행선 하나 더 그어볼게. 얘랑 평행하게.
네,
그 여기를 F 라고 놓으면 이, 이번엔 이쪽하고 이 전체가 닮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서 닮은 비는 <clears throat> 어떻게 될까요? 얘하고 전체하고 에이비 대
C, two,
씨에프가 비디 대
C, D.
디씨.
네.
맞아? 에이비 대 씨에프가 비디 대 디씨. 근데 씨에프 길이는 뭐랑 같았어?
A, E.
평행사변형에 의해서 에이이랑 같았지.
네.
근데 에이이는 이등변 삼각형에 의해서 뭐랑 같아?
E, C, A, C.
에이씨랑 같죠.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다. 증명이 살짝 좀 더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해봐야 돼.
와우.
눈으로만 봐도 기억 안 난다. 자, 파포스 중선정리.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해야 돼, 이거.
네.
절대 잊으면 안 돼.
네.
자, 파포스 중선정리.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중점이 있고요. 중선과의 관계. 자, 여기를 C라고 놓을게요. 여기를 B라고 놓을게요. 요 길이를 A라고 놓고 요 길이는 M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럼 얘네들의 관계가 어떻게 될 거냐? 자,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릴게요. 여기를 H, 여기는 X라고 보고 여기는 Y라고 놓을 거야. 그럼 여기가 뭐가 되지?
A, A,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에이. 그럼 요 길이는 뭐가 되죠?
이분의 A 빼기 X,
이분의 에이엑스가 되네. 요 길이는 뭐지?
이분의 A 더하기 X,
음, 이분의 A 더하기 X. 자, 첫 번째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 보여? 피타고라스 불러.
C 제곱은 Y 제곱 더하기 이분의 A 더하기 X 제곱.
이렇게 되죠?
네.
자, 두 번째 직각삼각형
A, 어,
불러.
A, M, 아, 네. M 제곱은 Y 제곱 더하기 X 제곱.
세 번째 직각삼각형
B제곱은 Y제곱 더하기 이분의 A 빼기 X제곱.
자, 우리가 지금 x랑 y는 만들어낸 변수야. 그지? 설정한 변수. 그럼 x, y를 없애줘야 되겠지. 자, 일단 요 두 번째 식을 여기하고 여기다가 넣을 수 있겠니? 전개해봐.
기다려보세요. <laughs> M 제곱
이거 전개하는 거 <clears throat> 전개하라니까.
이분 아 사분의 A 제곱 더하기
힘들어?
네.
<laughs>
분수 나오니까 좀
어. 그럼 이제 얘가 뭐로 바뀌어?
M 제곱
응, m제곱으로. 자, 마찬가지 전개해봐.
A 사분의 A 제곱 빼기 A X 더하기 X 제곱.
그럼 얘가 또 뭐로 바뀌어?
M 제곱이요.
자, 이거랑 이거랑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C제곱이 뭐랑 같아졌어?
사분의 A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M 제곱.
B제곱이 뭐랑 같아졌어?
사분의 A 제곱 빼기 에이엑스 더하기 M 제곱.
자, 이렇게 하니까는 이제 y가 없어졌네.
음, X
이제 뭐만 없애면 돼? x만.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음, 더해주면 없어지죠.
더해줘요.
그럼 b제곱과 c제곱의 합이 사분의 a제곱과 m제곱이 몇 번?
두 번.
두 번이더라. 이 b라는 애를 봤더니 에이씨 길이 맞아?
네.
C라는 애는 에이비 길이 맞아?
네.
그래서 에이비제곱 에이씨제곱 중선을 사이에 낀 두 변의 제곱의 합. 중선을 사이에 낀 두 변의 제곱의 합은 두 배가 되더라. 이분의 a제곱 맞아? 이분의 a 전체 제곱.
네.
그럼 이분의 a가 여기잖아. 그럼 비엠 제곱이랑 같아지는 거죠?
음.
그리고 m은 중선 길이었어.
A.
에이엠 제곱과 같아지더라. 그래서 증명이 끝나는 거지.
음.
되셨나? 정리해봐.
아이고야.
되게 중요한 거야. 놓치면 안 돼.
네.